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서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 오늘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역대상 십 장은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해서만 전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죽게 됐고 왜 죽임 당했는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었는데 그 전쟁에서 사울이 위기에 처했을 때의 반응을 먼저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 장 사 절 시작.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아멘. 전쟁이 한참이었고 이제 전쟁의 승패가 갈린 겁니다. 블레셋이 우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활로 사울을 죽이려는 자를 뒤쫓아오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던 겁니다. 이대로 가다간 블레셋 백성에게 죽임 당하게 뻔하니까 자기의 부하 장군에게 차라리 나를 대신 찔러라. 내가 저 이방인들에게 죽는 것보다는 그게 더 낫겠다. 부탁을 하죠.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저하니까 자기 칼에 사울이 자기가 엎드려 죽임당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비참한 결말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삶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울 왕의 이 죽음은 신약 성경에 예수님을 배신하고 자살한 가룟 유다의 죽음과 함께 많이 얘기가 됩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두 사람에겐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냐? 충분히 회개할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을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하나님 열심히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다 자기 생각과 자기 욕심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사울왕의 경우는요, 그 아들 요나단이 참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들 요나단이 다윗과도 친했고 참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의 경우에는 주변에 누가 있습니까? 다른 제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믿음 생활 잘하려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믿음의 길을 떠납니다. 선택이라는 얘기입니다. 성도님들, 내 믿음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 믿습니까? 다른 사람이 내 믿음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핑계할 수 없습니다. 이미 나에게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환경을 하나님이 충분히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이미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 꼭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물에 빠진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이 밧줄을 던집니다. 이 밧줄 빨리 잡으라. 그러나 그것도 안 잡고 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어떤 사람이 튜브를 던집니다. 이 튜브 잡고 빨리 빠져나와라. 그것도 안 잡고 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결국 물에 빠져 죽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 나중에 가서 하나님께 따집니다. 왜 하나님 나 살려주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합니다. 얘야, 내가 너 살려주려고 밧줄 가지고 있는 사람 보냈고 튜브 가지고 있는 사람 보냈지 않느냐? 왜 그 기회를 잡지 않았느냐? 그 사람이 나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미 나에게 베풀어 놓으신 은혜의 기회들, 그건 먼저 충분히 누리라는 겁니다. 마음만 먹으면 우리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우리 주일마다 예배 열심히 드릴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도 마음만 읽으면 먹으면 읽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머리는 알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진지하게 스스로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바빠서 못하는 것일까? 아니면 안 하는 것일까? 사울왕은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는 행동하는 사람이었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성장을 쌓기 위해서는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십삼 절을 다시 제가 읽겠습니다. 십삼 절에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아멘. 오히려 무당들을 찾아갑니다. 무당들에게 찾아가서 귀신의 소리를 들으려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믿는 백성의 왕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 일인 겁니다. 여러분, 이 어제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 여러분 기억나시죠? 오늘 지금 사울왕이 죽임당한 이유와 정확히 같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라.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리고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중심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정말 선한 의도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지 다 아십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시길 바랍니다. 에스겔 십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아멘. 이미 다 아시는 그 하나님, 그래도 우리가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도 바랑이는 성도님들, 내 사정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그 은혜, 그 기회들 꼭 붙잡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울왕이 죽음당한 이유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범죄했느냐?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찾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주변에도 이 점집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 아스토리아는 굉장히 많습니다. 점집들이. 이 플러싱에도 곳곳에 점집들이 있습니다. 찾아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들을 의지했던 그의 삶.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촛대를 옮기십니다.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로 넘겨주셨더라. 아멘. 이 말을 좀 더 자세히 생각해 봅니다. 기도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것은 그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이 아니라 이미 내가 앉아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또 다른 우상숭배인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사명의 촛대를 옮기시죠. 자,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내가 아니어도 또 다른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얼마든지 확장될 겁니다. 그런데도 지금 내가 쓰임받고 있다는 것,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고 감사한 일인 겁니다. 오늘 이 되어가는 모든 상황을 봅니다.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사울왕도 처음에는 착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그 다음에 준수한 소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수하다는 것은 겉의 모습만 멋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준수하다라는 원어의 뜻을 보면 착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사울왕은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사, 다윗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지금 죽이려고까지 하죠. 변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 무엇이 문제였을까? 왕으로서 누리는 편안한 삶에 안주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윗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왕들이 나가 전쟁할 때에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왕궁에 머물러 있을 때 죄를 범하지 않습니까? 다윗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사울왕도 처음부터 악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다윗도 끝까지 선한 사람이 아니라 중간에 죄를 범했다는 것, 이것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정말 깨어있지 않으면 누구든지 각자의 믿음의 자리에서 미끄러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실수를 보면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무엇을 배우느냐? 성도님들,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처음 믿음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가서 너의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의 촛대 끝까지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기회들 끝까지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나에게 주신 은혜 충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예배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읽을 수 있을 때 말씀에 내 마음을 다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섬길 수 있고 봉사할 수 있을 때 마음껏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 갔을 때 하나님, 내가 진에 다하도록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겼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